지난번 선인장 크로쉐에 사용한 동물 화분을 아미구루미로 만들었습니다. 이 중에서 여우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여우는 총 4개의 파츠를 만듭니다. 몸통은 8코로 시작합니다. 첫 단은 매 코마다 한 코씩 늘려줍니다. 모든 짝수단은 안뜨기를 합니다. 다음 단은 두 코마다 한 코씩 늘려줍니다. 다음 단은 세 코마다 한 코씩 늘려줍니다. 나중에 이렇게 원 모양으로 연결하게 됩니다. 다음 단은 네 코마다 한 코씩 늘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다섯 코마다 한 코씩 늘려줍니다. 바닥과 옆면의 경계를 만들어 인형을 세울 수 있게 합니다. 흰색을 사용해 배색뜨기를 합니다. 라운드 니팅을 해도 되지만 보다 만들기 쉬운 평면뜨기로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여우의 앞면을 떠줍니다. 다 뜨고 난 후의 모습입니다. 이제 다시 머리 부분을 줄여줍니다. 6코마다 한 코씩 줄여나갑니다. 마찬가지로 짝수단은 줄임 없이 안뜨기를 합니다. 5코마다 한 코씩 줄입니다. 4코마다 한 코씩 줄입니다. 3코마다 한 코씩 줄입니다. 마지막으로 2코마다 한 코를 줄입니다.
약간의 실을 남기고 자른 후 남은 코들에 실을 꿰어 마무리합니다. 여우의 앞면에 수를 놓아 눈과 코를 표현합니다. 귀를 만듭니다. 두 개의 대바늘에 세 코씩 나누어 6코를 만들고 세 번째 대바늘로 round knitting을 합니다. 귀의 끝부분은 검은색으로 떠줍니다. 코를 줄여 뾰족하게 합니다. 남은 코들에 실을 꿰어준 후 잡아당겨줍니다. 바닥부터 바느질을 해서 연결합니다. 몸통의 90% 높이까지 연결한 다음 솜을 채웁니다. 나머지 10%를 연결한 후 꿰어두었던 실을 당겨 막아줍니다. 귀와 꼬리 그리고 팔을 연결합니다. 영상에서는 잘 보이도록 조금 크게 만들었지만 오리지널 인형의 크기는 더 작습니다.